드디어 김부각 실습이 시작됐다. 오늘은 가족끼리 간식으로 먹을 부각을 만들기로 했다.
일단, 일단은 오늘은 실습이니까 다 같이 이렇게 한번 봐봐요. 어, 이리 와봐.
사실 조카 사위는 공장 관리 일을 할 예정이다.
먼저 이제 한번 가, 아니, 가져가서 안에는 살짝 약하게 발라주고 이렇게 두 번째는 묻히고 요렇게 요렇게.
예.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손에 안 묻히게
하지만 생산을 해봐야 관리도 잘할 수 있다는 권 여사.
이렇게 살짝 묻히고.
살짝 묻혀서.
응. 요게 이제 살짝이라는 얘기는 전체적으로 묻히는데 양을 적게 하라는 얘기.
아, 양을 적게.
응, 응. 그리고, 어, 어. 그리고 한번 펼 때는 조금 요 정도 양이 이제 한번 묻어지거든. 그러면 이렇게 자, 딱 잡고.
권 여사의 생각에 동의하기에 조카 사위는 서툴러도 뭐든 열심이다.
이걸 하다 보면 몇 번만 하면 딱 숙달이 돼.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네, 됐어.
오랜만에 칭찬에 흥이 오른 신참들.
꼼꼼하네.
대강 대강 해. 아이고.
권 여사 말이라면 찰떡같이 듣는 사위가 얄미워 괜히 장난이다. 그런데 권 여사 표정이 또 심상치 않다.
아, 나 지금 모자 쓰라 그랬는데 왜 모자를 안 썼어요? 응? 쓰봐.
아, 더워가지고 아까 쓸라다가 좀 벗었는데.
아유, 이거 안 돼, 안 돼. 아니, 이물질 혹시나 머리카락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단 쓰고.
예, 알겠습니다.
이거, 자, 형부.
아,
아유, 예.
실습이라고 가볍게 생각했던 두 남자.
응, 자, 이거 신고. 응. 내가 일을, 일을 하기 전에 먼저 내 몸을 딱 갖춰가지고 내 몸이 여기 과연 일을 할 수 있는 몸인가 점검을 처음부터 머리에서 발끝까지 딱 해서 여기 딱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중요하지만은 위생관리가 안 되면 아무리 맛있어도 그게 안 되는 일이거든.
이제야 여기가 직장이라는 게 실감난다.
이거는 식품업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다음부터
이런 거는 건성건성해서 될 게 아닌데 남들 좀 더 먹는 거는데 이제 조심해야지.
그렇게 한 차례 소동이 지나가고
하다가 하면 되지 뭐.
훨씬 진지해진 자세로 실습에 임하는 가족.
뭐 처음부터 잘하나요? 나도 시행착오를 얼마나 많이 겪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또 역할 분담을 해서 한번 해보고 숙달이 되면은 아마 다 잘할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못할 것 같아요. 좀 있으면.
그날 오후 못다한 정리를 위해 남자들은 공장에 남았다. 직접 일터를 만들어 나간다는 건 고되긴 해도 제법 즐겁다. 일 층에서 들려온 소리에 황급히 내려간 남편. 형님이 보이질 않는다.
아이, 미끄러졌다 이거.
아, 가만히 뭘 닦아야 되는데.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예, 미끄러졌어.
신날 가볼까요?
에이, 안 돼요. 미끄, 그거 희귀 좀 줘, 희귀. 미끄러져. 아,
요거, 요걸로.
페인트가 덜 마른 계단을 밟고 미끄러졌다는데
아니, 신나고.
뭐, 비슷 샴푸.
얼굴에 묻은 페인트가 민망한지 신호로 급히 얼굴을 닦는다.
시원찮은 그 일을 하면서 또 뭘 또.
이거 막. 아니, 이게 저 피부에 안 괜찮겠어요?
그래, 안 해.
물로 한번 또 싹 그 해버려요.
응?
아무래도 독한 약품이라 걱정이 된다.
신나로 진짜 해도 돼요? 안 되지, 안 되는데. 뭐 하는 거지, 뭐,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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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뭐. 그 뺑기 하는 사람들 다 일하는데.
금방 된다 그랬잖아요.
응, 응, 응. 원래, 원래는, 원래는 안 되지.
아, 좀, 좀.
피부에 그, 이, 친다, 이게 얼마나 똑하나.
그렇게 이야기해서 또 된다고.
안 되는데. 뭐, 옛날에도 이래가 했거든. 뭐, 이게 안 해. 아이고, 얘는 잘못했어.
왜, 왜요?
아니, 또 당, 여기,
누가요?
내가, 아니, 아침에, 아니, 저,
어, 다치셨어요?
닦진 않는데.
저, 저, 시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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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맞, 맞춰봐라.
뭔 시계요? 아, 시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버님 어디 머리라든가 뭐.
<laughs>
예? 괜찮으신 거예요?
그걸 덮어서 따라나, 이거 뭐, 이게 뭐시고. 신나 냄새 푹푹 안 나나?
아니, 나기는 나는데, 아니 뭐 어디, 아유,
이 안경알도 신나를 닦으면 안 되는데, 이제 닦아야지. 고짝기.
어, 안경 같은데 또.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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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요한 게 아니라,
됐, 됐, 됐.
아니 어디서 떨어지신 거예요?
이거 떨어진 게 아니었어.
열심히 해보려던 게 되려 걱정만 끼친 것 같아 민망하다.
알았어,
다치진 않으셨어요?
예. 얼굴에 좀 튀었어. 얼굴에 빨리 이게 뭐, 씻어야 되는데. 옛날 직장에 있을 때는 그래도, 아유, 뭐, 나이 많은 사람 취급받고, 있는 둥 없는 둥 그 존재감을 못 느끼는데, 여기 오니까 그래도 그 하찮은 뺑기 이 작업이고, 그 뭐 예초기 작업 같은 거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아주 뭐, 응? 진짜 정말 좋아.
귀농을 한 후 제자리가 생겼다. 그게 참 고맙다. 부산에서 태어나 진해에서 삶을 꾸려왔다. 평생을 도시 사람으로 살아온 그에게 예순여섯에 시작된 새 삶은 아직 버겁다.
들어온 지 이제 한 달도 안 되는, 참, 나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거야. 상당히 큰 벽이 있는 것 같아 앞에. 저걸 어떻게 타넘나. 나이가 되었다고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이제 농촌에 아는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시행착오를 우리도 우리도 거쳐야 되지. 이래가지고는 안 돼. 그 밖에 하던 그걸 버려야 돼.
아유, 오늘 뭐. 자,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합시다.
아이고, 이게 또 오이가 왔네.
응.
그 이태리 영화의 그 대부의 그런 것처럼 이게 패밀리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형님이 제일 큰 역할을.
그렇지.
아, 내가 돈 골라요.
즐거운 와중에 도착한 기쁜 소식.
반찬 하는 거 좀 들어왔으니까 모레 아침에 일찍 보내주자고. 일찍 차로. 열무김치 십 킬로그램 하고 매실장아찌 십 킬로그램, 더덕장아찌 십 킬로그램, 깻잎 오 킬로그램 한 거.
어,
아, 열심히 두드린 보람이 있었구나.
응, 응, 응.
<laughs>
짠, 깜빠이.
감사.
오늘도 좋은 날이다. 어른들 틈바구니에서 고생하는 조카 사위에게 권 여사가 짧은 휴가를 줬다. 진해에서 컴퓨터 수리업체를 운영하던 그는 치열한 도시 생활을 벗어나고 싶어 귀농을 결정했다.
쉽지는 않죠. 배우면서 하니까 일도 빨리 진행도 안 되고, 그리고 몸을 쓰는 일이 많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육체적인 부분도 더 힘이 들고, 한 이, 삼 주 정도는 제 몸이 이게 정상이 아니었어요. 이 몸이 제 몸이 아닐 정도로. 근데 아직까지도 뭐 한 달 조금 지난 생활을 하는 건데, 그 몇십 년을 살아왔던 익숙해져 있던 그런 것들이 쉽게 그렇게 한순간에 바뀔 것 같지는 않고 노력을 해야겠죠.
귀농 생활은 생각만큼 여유롭지 않다. 아니, 오히려 더 바쁘다.
그냥, 그냥 휴식이고 여유죠. 너무 달리기만 하면 지쳐 쓰러지잖아요. 그러기 전에 이제 잠깐 쉬는 거죠, 이게.
결국 고기는 못 잡았지만 다시 달릴 기운은 얻었다.
놀다 왔어요? <laughs>
너가 아빠는 어디 갔다 왔다 노?
시골 공장. <laughs> 이게 마음을 잘 다스리고 왔을까?
마음의 고기만 잡고 왔어요.
마음의 고기만 잡고 왔어. 아니 진짜 한번 보자요, 고기 잡았는지.
아이고. 어디 갔는데 아직도?
어?
없어요. 저, <laughs> 없어요.
없어? 아니 그, 그래도 고기가 있을 법 하던데.
연열님 물도 부족가?
오늘 붕어찜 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한번 봅시다.
휴가라더니 꼭 그렇지만도 않았던 모양이다.
붕어찜 하려고 밥만 해놓고 있는데.
빈손이 민망하다.
아니 진짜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어, 입질도 없어.
입질도 없어.
없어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어찌 막 바람 쐬고 와서 좋죠. 맨날 애들하고 막 스트레스 받는데 시골 와서 좋다고는 하지만 이 뭐 이 복잡한 집에 막 정신이 없는데 뭐 혼자 그래도 잠시나마 바람 쐬고 와서 좋죠. 전부 다 처갓집 식구들이잖아 여기가. <laughs>
오후가 되자 다시 분주해진 권 여사네.
마늘만.
어제 주문 들어온 반찬을 만들어야 한다.
요거하고 이거하고 일이 제일 많아. 깻잎하고 더덕장아찌가 좀.
결정이 나요.
어, 올라 와보세요.
고급 인력은 아무데나 여기 왔다 갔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왜, 왜 머리, 머리 좀 써고. 형부.
예.
이거 양념장 만들어야 되니까 한번 와보세요. 아, 이영식 씨.
예, 예, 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니, 이 고급 인력을 아무데나 그런 데서 쓰면 안 되는데.
머리 쓰는 거 없어요.
머리 쓰는 거 찾아올 때, 머리 쓰는 거.
아, 아니, 일단은 내가 지시만 좀 해놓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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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짧게, 최대한 짧게 착착착착. 이렇게, 왜냐면 간장 양념에 들어가듯이.
양파는 어느 정도?
어, 양파는 갈아버릴까. 일단 양파는 갈고, 요거, 요거, 요거.
아, 무조건 최대한 작게.
어.
요리 솜씨가 좋은 형부에게 채소 손질 임무가 주어졌다. 정말 열심히 해볼 마음을 먹었는지 칼까지 간다.
이 사나이 완전히 고기 주는데 이거.
양념에 이게 발라줘야 되기 때문에 더 촉촉 썰어야 돼요.
더 쫑쫑.
권 여사 명령을 따르다 보니 새삼 신세가 처량하다.
참, 내 아는 사람 보면 뭐라 그랬지? 처갓집에 뭐 큰 사업하러 간다. 한다니까 하고 파 썰고 있다고.
사업, 사업 아니죠, 그래, 그게.
말은 그렇게 해도 손은 바쁘다.
고지가 보인다.
드디어 임무 완료.
아이고 고생했어요.
그냥 내버려 좀 보러 가지. 에이구.
행복이 더덕이 빨리. 이게 더덕 진도가 안 나가요.
예, 예, 좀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응, 빨리 빨리. 오늘 조금 자고.
일이 너무,
안 해!
둘이서는 못 하겠다.
아이고, 일이 많은데?
아이 그 어? 행복.
아이, 안 해.
아이 참 금방 끝난다니까.
오늘은 작업, 나는 완전 작업 끝.
할 일 많은데.
없어.
아, 어디 가시려고요?
할 일 많아요 지금.
아, 오늘 나는 안, 안 해. 난, 난, 내가, 내가
아 오늘
아, 바쁜데?
갈게. 오늘 작업 끝.
이거 지금 오늘
나 파업.
결국 화가 터지고 말았다. 쉼없이 이어지는 일거리와 처제의 잔소리. 늙음하게 시작된 낯선 생활.
그만.
그 모든 게 갑자기 서럽다. 형부가 꿈꿨던 귀농 생활은 이런 게 아니었다.
이거 하려고 내가 여기, 여기 올라왔을까. 근데 이 시골 생활의 로망이 막 완전히 막 없어지는 거야. 완전히 그대 올라갈 때는 그런 대로 뭐야 약간의 그 돈을 가지고 그 뭐 조그만 집이라도 하나 지어가지고 참 음, 개량 한복 같은 거 입고 막 어디 어디 뭐 텔레비나 어디 영화 같은 데서 나오는 그런 로망이 이, 이 주책스럽게 그런 게 있, 있었는가 봐. 그래가지고 올라왔는데 정작 일을 시키면 나도 모르게 왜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이런 회의감이 자꾸 드는 거야. 그럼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삼십오 년의 직장 생활 끝에 드디어 여유 있게 사나 했다. 그런데 다시 말단 직원 신세라니 한숨만 나온다. 한편 형부의 파업에 권 여사도 민망하다.
빠지시면 빠지시면 안 되지 지금. 일을 보면은 지금 빠질 수가 있는가 이거.
할 일이 태산인데.
항상 할 일인데 이것만 지금 있, 있겠어요 지금.
저는 재밌는데요. <laughs> 그렇게라도 의견을 표출해 주시는 게 꼭 사기 저하는 아니고요. 뭐 그러는 경우도 있겠지만 또 그런 의견을 들음으로 해서 뭔가 또 개선되어야 될 부분도 이렇게 떠오르고 하니까 어 뭐 필요한 거죠. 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놀러 나왔던 손자 예범이가 할아버지를 발견했다.
여기 여기 할아버지가 여기 왔지요.
할아버지가 여기 왔지요?
이거 내 친구 안 될까요? 대신에 감기가 좀 걸렸어요.
어, 대신 강의 걸려서.
네, 감기 걸릴 때는 이게 최고예요.
어, 또, 아, 어, 어, 그 최고인 줄 또 어떻게 알았을까?
이게 나아져요, 이게.
손자를 보니 문득 떠오른다. 귀농을 결심한 건 편한 생활을 위한 게 아니었다.
가자. 할아버지 이거 신고. 할머니가 오라 그래.
그냥 가족과 함께하고 싶었다. 지금처럼.
어디 갔다 왔냐고? 어디 갔다가 왔어? 에?
아유, 결국은 결국은 아이, 돌아온 다 되고 말았구만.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죽겠어. 어디 갔다 왔어? 돌아온 당하고 가네. 어찌됐든 간에 나는 또 어디 가출하는 줄 알았네.
에이, 야,
내가 일을 너무 많이 시켜갖고 가출하는 줄 알았어.
갈 데가 없어. 갈 데.
갈 데가 없어.
우리 도예지 같으면 팍 나가면 말이지 휘황찬란한 모든 게 있는데 막상 나가니까.
응. 갈 데가 없어.
그래서 내 진짜 참 회, 회한이 서린 또랑에 또랑에 가갖고 내가 좀 약간의 그 뭐야
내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야 돼.
그걸 좀 하고 왔다. 아이고 정말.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예.
음.
아이고 잘 돼. 아유.
내가 어, 아, 내가 아유 진짜 이거 일을 좀 줄여야 되겠다. 이거는 음, 여, 여기다 놓고
심기일전 해가지고 새로운 응? 각오로
형부 열정에 불이 붙었다.
바람을 씌우고 오더니, 응? 콧바람을 씌우고 오더니 더 열심히 해. <laughs> 잘 갔다 왔네.
어떠셨어요, 오늘?
그냥 그러니까 뭐고 겨울가가 다리도 담그고 뭐 옛날에 상염에 좀 젖었지 뭐.
아니, 사위 혼자 이렇게 더덕 깎고 있을 생각은 안 해.
그건 젊은 사람들이 그건 그 남하는 사람은 사위야 니도 내 나이 돼봐라.
<laughs> 예.
일이 많으니까 사실 나도 짜증나거든. <laughs> 근데 어찌 짜증나겠어요. 근데 뭐 일손이 많이 가는 일들이라, 손이 많이 잡히는 일들이라 아유, 나도 지금 지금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기는 해요.
양파, 양, 양배추, 양배추. 저 보면 뭐.
형부?
<laughs>
또 하루가 시작됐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서툰 솜씨로 김밥을 싸는 권 여사의 남편.
엄마, 나중에 이게 이리
오늘 새참은 김밥인가 싶은데
오늘 우리 가족끼리 또 소풍을 가려고.
형부의 파업 사건을 계기로 지난 한 달을 되돌아본 가족.
생각해보니 단 하루도 쉰 적이 없었단다. 그래서 소풍을 가기로 했다. 오랜만에 나들이에 아이들도 할머니도 한껏 신이 났다.
앞, 앞으로 있는 거 저것도.
가자! 가자, 빨리 가자! 개울가로 출동!
집에서 십오 분 거리의 계곡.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도 한번 놀러 올 생각을 못했다. 지난 한 달 사이 셋이었던 가족이 한 집에 모이고 가족이 동료가 되고 집은 일터가 되었다. 갑작스런 변화에 균형을 잃었다. 가족이란 이름으로 뭉쳤지만 진짜 가족이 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미안해. 앞으로는 종종 소풍 오자.
시골 와서 삶의 기쁨을 좀 느껴보려고. 조용하 임마. 매일 우리 저 집사람 말 맞다나 술 좀 그만 먹으란데 될 수 있으면 술도 조금 먹고 건강을 위해서 일로 매진합시다.
우리 어차피 나는 이 식구들이 참 좋아요. 좋아하거든. 이렇게 모이는 거를. 근데 이제 자연적으로 일 때문에 이렇게 모였으니까 일도 즐기고 요런 것도 즐기면서 살고 싶습니다. 살고픕니다.